안녕하세요. 봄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우리 행동 반경과 몸은 많이 위축되었지만 봄이 왔습니다. 교회 앞에 살구나무가 꽃을 예쁘게 피웠어요. 여러분들에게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번 주에도 저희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려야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교회로 세우시고자 하시는 이 믿음의 도전에 우리가 함께 마음을 다해서 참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주신 대로 대출 연장도 잘 마쳤습니다. 또한 우리가 실시간 예배 방송 키트를 만들고 실시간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교회들을 섬기도록 그렇게 도전을 했었는데요. 총 37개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교회들에서 감사하다고 문자가 많이 왔습니다. 이 감사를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내일서부터 온라인으로 속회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속장님들과 오늘 밴드를 통해서 이미 한번 만나보았는데요. 5주 동안 저희들이 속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만나지 못하셨죠? 온라인을 통해서 만나시고 속장님들의 지시를 따라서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 적용되고 또 결정이 되고 순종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모임을 마저 만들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한몸 기도회도 이번 주에 오게 되는데요. 신청받습니다. 교회 홈페이지 www.chmch.or.kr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게시판이 하나 뜨게 됩니다. 게시판에 접속하시면 한몸 기도에 신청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주일 내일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꼭 보시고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여서 기도하지는 않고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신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장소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으시거나 또 같이 나눠야 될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꼭 연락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기를 넉넉하게 은혜로 넘어서게 하실 줄로 믿고 함께 기도하며 이겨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함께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